You chose humans over apes. Run, Noah! Together, you will die.
혹성탈출 새로운 시대가 오월 팔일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번 작품은 혹성탈출 종의 전쟁 마지막 장면에 유인원들의 왕 시저의 죽음 이후 삼백 년 이후를 시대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공개 전엔 리부트 됐던 전작과는 다르게 다른 세계관이라고 생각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시저의 죽음이 확실하게 나오면서 삼백 년 이후라고 못을 박은 상황입니다. 이번 작품은 천구백육십팔 년작 혹성탈출의 Easter egg와 오마주가 곳곳에 등장하고 있어서 찾아보는 재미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작품의 감독은 메이저 러너로 유명한 시각효과 전문감독 웨스볼 감독이 맡았고, 명성에 걸맞게 영화 내내 눈을 상당히 즐겁게 해줬습니다. 영화는 전반적으로 신화와 성경의 비유가 많이 섞여 있는 느낌이었는데요. 지금부터 어떤 오마주와 어떤 비유가 있었는지, 그리고 어떤 스토리였는지 스포 있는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스포가 싫으신 분들은 시청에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저는 본작에서 전설적인 존재로 보여지고 나름대로 살아남은 유인원들은 시저의 율법을 따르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또한 반대로 인간들은 바이러스가 퍼져서 인간의 언어를 잃고 동물처럼 살아가는 시대였습니다. 극중 이번 영화의 주인공인 노아가 등장을 하고, 노아가 속해 있는 부족은 독수리를 키우면서 시저의 율법을 고스란히 지키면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우연히 인간인 노바가 노아의 부족에 들어와서 식량을 훔쳐 달아나게 되면서 인간인 노바와 독수리 부족의 노아가 처음으로 마주치게 되고, 인간인 노바를 쫓던 유인원 프록시무스 시저의 군대가 노아의 부족을 침략을 하게 되면서 영화는 본격적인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사실 알고 보니 노바에게도 이름이 있었습니다. 메이라는 이름이 있었는데요. 프록시무스는 말하는 인간인 메이를 찾고 있었던 것이었죠. 메이가 프록시무스에게 쫓기면서 처음으로 노아를 부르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 장면은 마치 혹성탈출 진화의 시작에서 시저가 처음으로 No! 라고 말했던 장면이 떠올리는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프록시무스는 해안가에 닫혀진 벙커 안에서 인간의 숨겨진 비밀을 열고 싶어서 인간 메이를 찾고 있었던 것이었죠. 프록시무스는 마치 로마 제국처럼 노아 같은 부족민들을 흡수하고 자신만의 왕국을 세우려고 했습니다.
유인원의 왕이었던 시저, 그의 이름의 어원은 율리우스 카이사르로 탁월한 정치적, 군사적 역량을 바탕으로 제정 로마의 창업군주 또는 시조의 위치를 차지하는 인물로 알려져 있는데, 영화에서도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훌륭했던 것만큼 이름값을 충분히 했던 것 같습니다. 영화에서 시저는 성경 출애굽기의 모세의 탈출 과정을 모티브로 시작했었다고 알려져 있기도 하죠. 혹성탈출 새로운 시대에서는 이미 종교적인 인물로 보여지기도 합니다. 프록시무스는 가까운을 뜻하는 프록시마의 변형으로 이름을 완전히 해석하자면 시저의 가까운 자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시저의 후계자를 자처하는 인물이지만 시저의 이름은 곧 유인원 사회에서 가장 높은 직위를 상징하기 때문에 멋대로 이름을 사용한 것에 불과했죠. 메이를 처음에는 인간이라서 노바라고 부르기 시작했는데, 인간을 뜻하는 노바는 전작에서도 이 소녀를 노바라고 부르기도 했고, 천구백육십팔 년 원작 혹성탈출의 여주인공도 노바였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노아를 모티브로 한 듯한 유인원 노아. 성경에서 노아는 타락한 인간들을 멸망시키려고 대홍수를 내리겠다는 말을 신에게서 듣고 노아의 방주에 태워 인류를 보존하게 되는데, 마지막 장면에서 벙커 안에 물이 가득 차오르면서 타락한 프록시무스 시저의 일당들 역시 멸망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성경의 노아의 방주가 떠오르게 만들고 있습니다. 메이는 벙커 안에 위성 보안카드가 목적이었습니다. 벙커에서 위성 보안카드를 탈취한 메이는 다른 인류들과 결국 만나게 되면서 인류가 아직 살아있음이 밝혀지면서 끝이 났는데, 메이와 접촉할 때 그들은 방호복을 철저히 입고 있고 메이가 가져온 칩도 소독을 하는 등 여전히 바이러스를 경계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정작 메이는 유인원들과 한참을 그냥 지내고도 말을 할 수 있는 걸로 봤을 때 바이러스에 대한 내성이 메이에겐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위성 보안 카드를 꽂고 위성이 동작을 하게 되면서 살아서 아직 말을 할 수 있는 또 다른 인류와 교신을 하는 장면이 나오게 되고, 메이가 별을 바라보던 망원경을 노아가 바라보는 장면이 나오는데, 인류와 유인원이 같은 하늘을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는 장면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같은 하늘을 바라보지만 서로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는 유인원과 인류는 과연 공생을 할 수 있을까요? 다음 작품이 또다시 나오게 된다면 다른 시각으로 같은 하늘을 바라보던 인류는 군대를 모아서 다시 한번 유인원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침공을 하는 스토리가 나올 것 같습니다. 본작에서 원작의 오마주로 천구백육십팔 년 혹성탈출의 해변가의 모습과 허수아비 원숭이를 보여주기도 했고 노바의 인형도 나오면서 원작 팬들도 즐겁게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진보한 컴퓨터 그래픽의 향연을 즐길 수 있는 작품으로 올해 최고의 영상미를 자랑해주는 영화였죠. 아무 생각 없이 전작을 모르더라도 재미있게 볼 수 있을 것만 같습니다. 물론 범죄도시 포와 같이 개봉을 해서 조금 밀리는 경향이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즐거웠던 영화였습니다. 다만 노아가 새로운 시대를 만든다는 묘사가 조금은 개연성이 떨어져서 아쉽기도 했던 작품입니다. 시저가 없는 영화지만 시저의 강력한 존재감이 계속해서 나왔던 이 영화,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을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